2023학년도 9월 대수능 모의평가 동아시아사 해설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예, 난 또 정선아고요. 예, 여러분들은 또 이제 나를 만나고 있어요. 총평, 구모는 총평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예, 6모와 9모가 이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그해 수능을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 이제 이 수험생들을 위해서 출제하고 있죠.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예, 여러분들도 오늘 푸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요. 또 들어가서 이거를 내고 또 검토한 모든 선생님들도 정말 변별도 해야 되고 또 교육과정의 핵심 목표도 또 달성도 해야 되고 다 같이 고생한 하루예요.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방금 여기서 빵을 막 이렇게 먹었어요. 스튜디오 안에서. 예, 그리고 지금 강의를 촬영하고 있는 지금 벌써 이게 아주 한밤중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 다 코 잘 텐데 내일 볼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 이 구모에서 좀 시그널을 좀 여러분들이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동아시아사 1등급 컷이 어떤 사설 사이트에서는 50점이 1등급이라고 한다, 어디서는 뭐 48이라고 한다. 이게 지금 포인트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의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오늘 어느 문제가 어려웠고 뭐를 놓쳤고 뭐에서 힌트를 찾는 게 어려웠고 뭐가 처음 나왔고 예, 뭐가 중요한데 내가 놓친 부분인지를 아는 것이고, 예, 여러분들 우리는 6번의 모의고사를 봅니다. 학력평가와 모의평가. 이 6번의 시험 이후에 11월에 본수를 봅니다. 그 본수를 위한 6번의 훈련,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본게임은 11월이에요. 그래서 동아시아사가 사탐 전체 그 여러 선택 과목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지금 막 온갖 사이트에서 너무 이거 어려웠어요. 뭐 선생님 생활과 윤리 어려웠어요. 막 한국사도 이 문제는 까다로웠어요. 굉장히 얘기들이 많은데 상대적으로 조금 무난했다라고 하는 평을 받는 거는 맞아요. 허나 열받지 말아요. 나는 어려웠는데 막 지금 뭐라는 거야 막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요. 오늘의 포인트는 무엇이다. 그리고 혹시 내가 한 47, 48 정도 나왔다. 그러면 얼마든지 사실은 그거는 충분히 50점 만점 1컷이 나오든 본수에서 50점 1등급 컷으로 끝이 나든 간에 충분히 담아줄 수 있는 가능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45인데 그럼 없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대신에 뭘 틀렸고 그거를 또 틀리지 않고 또 넘어지지 않는 거. 육모에 나온 거 그대로 또 냈는데 틀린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거고요. 선생님이 자료실에다가 이거 올렸어요. 예, 이거 올렸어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으로 공부하잖아요. 그렇죠? 이 수특이랑 수능 완성이 1단원부터 10단원까지 목차가 동일합니다. 그 몇 단원에서 어떤 내용으로 출제가 됐는지 문항별로 다 분석해드렸어요. 거기까지 총평해서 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그걸로 챙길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까지 해드리면 정말 챙길 수 있어야 돼요. 진짜 이제는 해야 될 때예요. 내가 6월에도 나온 거를 요번에 또 틀렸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오답을 해결하는 방식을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쓴 필적 확인란의 멘트가 별이 더욱 밝은 빛으로 반짝일 때예요. 별이 더욱 밝은 빛으로 반짝일 때가 꼭 오늘이 아니었어도 괜찮아요. 오늘 굉장히 많이 긴장한 친구들 많거든요. 네. 정말 그 아침부터 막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얘기를 해줘도 그 긴장은 사실은 본인과의 싸움인 거잖아. 여러분들이 진짜 밝은 빛으로 반짝일 때가 11월 본수능이기를 정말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공부를 제대로 했는가는 변별이 될 수 있는 문제들로 나왔어요. 괜히 평가원 아니에요, 여러분. 힌트가 상대적으로 제시자료 중에 조금 적은 경우들이 있어요. 류큐 문제, 나하항, 베이징, 뭐 이 정도의 사신, 이 정도가 힌트였어요. 예, 병자호란 문제에서도 가나 인물로 물어보면서 홍타이지와 인조를 물어봤는데 실제로 결정적인 힌트는 포로, 삼전도비 이 정도였어요. 허나 힌트가 적을 수는 있으되 결정적인 힌트가 없게 낼 수는 없어요. 예, 에도막부 문제도 마찬가지죠. 난학 있고요, 나가사키 있고요, 서양의학 있어요. 그러면 시기한정 왜 안 돼요? 힌트가 적을 수는 있으되 나오지 않은 것을 내지는 않아요. 번번이 나오던 중요한 개념은 또 냈어요. 허나 형식과 자료와 유형 모두는 새롭게 시도하려고 노력하고요. 특히 참신한 사료를 찾고자 하는 노력, 평가원에서 계속해서 교수와 교사들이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진시황제 6모에는 시나리오 형식으로 나왔는데 9월에는 화상석 문제로 나왔어요. 그러던 육국을 통일하고 최초의 황제라는 표현을 사용한 사람은 진시황제라는 건 변하지 않죠. 6월에도 병자호란 나왔어요. 그땐 삼전도에서 인조가 막 항복한 얘기가 나왔어요. 9월에도 삼전도 비가 나왔죠. 그쵸? 대청황제 공덕비 내용을 가지고 나왔죠. 북이 늘 나와요. 평성에서 로양으로 수도를 옮겼다. 탁발이 원이 되었다. 호환융합, 한화정책, 효문제 늘 나와요. 묘지명으로 묻던 뭐 그게 원현준이든 누구든 간에 북이라고 하는 것만 아시면 여러분 문제 풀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과달카날 섬 철수, 과달카날 전투. 이거 교과서 4종의 사실은 다 나와요. 다만 처음 출제됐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낯설 수 있어요. 태평양 전쟁 설명하면서 미드웨이 해전, 과달카날 전투 이거를 통해서 전세가 뒤집어졌다 얘기들 해요. 허나 낯설 수 있어요. 나하항 가지고 류큐 찾는 문제? 예, 어려울 수 있어요. 83쪽 2번의 수특에 그대로 나오지만 사실은 예, 조금 낯설 수 있어요. 특히 8번 문제의 한국인 의용병, 그건 앞에 세 줄은 도저히 모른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광저우에서 출발해서 난징의 수도를 정하고 예, 중국을 통일했다. 이게 북벌이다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모르지 않아요. 중요한 개념이 그대로 반복되지만 새로운 형식과 자료와 새로운 사료를 통해서 예, 시도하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힌트만 찾을 수 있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틀리면 안 되는 늘 나오는 핵심 빈출 필수 개념에 맞췄는지는 확인해 보세요. 진시황제, 화봉공주 문제, 북위, 거란, 태평천국운동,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상당히 어렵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20번 많이 틀렸는데 얘는 정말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9단원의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을 정말 아직도 띄엄띄엄 알고 있는지 꼭 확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몇 번을 어렵게 생각했을까 본다면 실제로 8번, 20번 상당히 어렵게 느낀 것 같아요. 8번은요, 아까 얘기한 대로 광저우, 혁명군, 난징의 수도, 중국 통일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북벌, 1926년부터 28년까지의 북벌의 전개 과정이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어요. 이게 결정적인 힌트 4개예요. 허나 앞에 세 줄, 북벌에 한국인 의용병이 참가한 걸 모르면 바로 북벌로 가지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설사 이게 북벌인 걸 알아도 26년에서 28년 사이 시기가 좀 좁기 때문에 27년이 정답지였죠. 장제스가. 예, 그러니까 중국 국민당이 중국 공산당을 탄압해. 국공합작이 끝나. 요 내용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수특과 수계에 있는 북벌의 전개 과정 그 네 줄을 통해서 정리가 돼야 되고요. 이건 문제풀이에서 해드리겠습니다. 18번은요. 미국 닉슨이 중국을 방문한 건 72년이고요. 그거를 헨리 키신저가 그 전에부터 막 조율을 해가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72년에 가요. 그리고 나서 예, 그 같은 해에 중일 수교. 그리고 그 이듬해 파리 평화협정으로 미군이 완전 베트남 전쟁에 철수한 거. 이런 것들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 평가에서 자주 다룸에도 불구하고 역시 시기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난도가 있을 수 있고요. 20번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은 너무 많이 나오고 진짜 중요한 것도 알아요. 근데 이번에 옳지 않은 것으로 냈어요. 뭐 한국과 중국이 참가하지 못했다. 소련, 체코슬로바키아, 폴란드가 서명하지 않았다. 6.25 전쟁 중에 체결되었다. 일본이 주권국가로 승인을 받았다. 다 앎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1번이 매력적인 오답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조금 어렵게 봤고요. 4번의 병자호란 문제라던가 그리고 4페이지에 대부분의 문제, 덩샤오핑 빼고 다 어렸어요 라고 하는데 4페이지에 근현대 문제들을 조금 친구들이 좀 난도 있게 봤고요. 19번은 참신한 자료를 가지고 실제 어떤 저서를 가지고 그 내용을 재구성해서 지도 문제로 또 이제 시기 문제로 출제를 했는데 친구들이 조금 낯설 수 있으나 말 그대로 힌트가 없진 않아요. 힌트가 없진 않아요. 완전히 죽어라 어려운 킬러 문제, 그런 문제냐? 그렇진 않았어요. 그래서 8번과 20번이 까다로운 건 오케이. 다만 20번 같은 문제는 진짜 틀리지 않기를 바라고요. 선생님이 이거를 지금 얘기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이게 자료실에 올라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확실하게 수능날 맞추려면 내가 정리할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딱 펴놓고 수특 수완 옆에다 두고 그냥 강의 듣고 끝이 아니라 내가 틀린 거 확실하게 점검하고 가는 게 구모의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수능에서 이불 킥하지 않고 정말 후회 없이 아, 이걸 위해 내가 여기까지 함께 왔구나라고 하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예, 실망하지 말고요. 혹시 잘 봤다고 너무 자족하지도 말고요. 예, 우리 끝까지 꼼꼼하게 계속해서 같이 달려가겠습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동아시아사는 끝까지 EBS.